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뮤직코리아 BOP BOP 앨범깡. 근데 음 일어난 지 한 이십 분 된. 제가 일단 음, 분철을 해가지고 제 앨범은 아홉 장이거든요. 일단 제가 팬싸 가서 한 장을 뜯어봤는데, 오씨, 이거는 팬싸 가서 한 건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은하, 신비, 엄지 이렇게 팬싸 갔다 온 거고, 이 앨범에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렌티큘러는 엄지 나왔고, 포카는 엄지, 신비 두 장, 그리고 이렇게 리미티드 그 포카는 안 나왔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그걸 뽑는 게 목적입니다. 그럼 한번 뽑으러 가보죠. 자, 이렇게. 오, 뒤에도 테이프가 있네. 자, 일단 이거는 two 버전 두 개, 스탠드 버전 두 개. 그리고 미공포가 아래 깔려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니네, 이거 다섯 장짜리네. 잠깐만, 아 저기 날라갔다. 자, 이렇게 미공포가 왔고요. 미공포 한번 뜯을게요. 신비가 두 장이었고요. 엄지, 은하 두 장. 오, 엄지 너무 이쁘다. 오. 이렇게 미공포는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스탠드 버전부터 까볼게요. 스탠드 버전. 저는 오늘 빨리빨리 까고 포카깡을 할 거예요. 이렇게 two 버전이고, 이렇게. 아, 나 포스터 접어서 오는 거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아, 팬싸에서 two 버전 받았으면 되게 예쁘겠을 텐데. 봐봐요, 엄청 예쁘지 않아요? 그냥 펴도 엄청 이뻐. 아, 진짜 이거는 어떻게 뜯으라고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팬싸에서 까다가 그냥 찢었거든요. 칼이 있어서 망정이지. <laughs> 신비 사인이 보였어. 짜증나. 자, 일단 저렇게 냅두고 여기 밀어둘게요. 빨리 까볼게요. 이건 two 버전입니다.
이거를 일단 멤버는 뒤에 보이니까 사인 때문에 이렇게 해서 나눠볼게요. 아, 이것도. 오, 씨 너무 이쁘다. 아, 포카가 <laughs> 너무 많은데? 자, 여기서 나눠볼게요. 아! 이거 보였어요. 엄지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진짜! 와, 은하, 은하 파티인데, 완전? 일단 단체부터 까볼게요, 제가. 일단 한 장은 이거. 오! 아, 귀여워! 어떡해? 이거랑. <gasps> 너무 이쁘죠? 우와. 어, 지금까지 중복은 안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니까 이 원래, 원래 나왔던 게 이거고요. 오늘 뽑고 있는 거. 중복 없는 것만으로도 난 행복해. 이러면 이거 다음에 바로 중복이 나오겠지? 아, 진짜. 어머! 리미티드! 이거 리미티드. 오. 중복. 아, 근데 이거 종류가 몇 가지지? 얘도 여기. 근데 이거 꽤 잘 나온 거 아닌가? 리미티드까지 나왔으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홉, 거의 이게 열 장 중에 한 장 뻘인 것 같은데? 일단 단체는 이렇게 됐고 됐고 이제 어, 누구부터 가보지? 일단 렌티큘러. 렌티큘러는 엄지 안 나왔거든요. 은하 두 장, 신비 두 장. 오! <gasps> 이, 이 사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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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지 않아요? 좀비? 와. 이렇게 두 장 나왔고 신비. 어떻게, 어떻게 보여줘요? 이렇게. 이거 너무 귀엽죠? 뮤비 장면 보면 되게 귀여운데 이거. 일단 이렇게 렌티큘러 나왔고 일단 제일 적은 신비부터 까볼게요. 내 목적은 뭐다? 중복이 안 뜨는 거다. <laughs> 신비가 원래 이렇게 있었으니. 근데 뜰 것 같네. 일단 첫 장. 두 번째. 세 번째. 제발 제발. 아, 근데 이거 정수린 띠 살짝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신비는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엄지. 엄지는 제가 렌티큘러는 이렇게 했고 포카는 이거밖에 없거든요. 일단 엄지를 까볼게요.
와, 이거 너무 예뻐. 안녕, 나 무티야. 잘 뽑는데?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제발. 어, 뭐야? 오케이. 그럼 이거 중복이 한 장도 안 나온 거거든요? 개잘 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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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유짤 뽑았는데, 유짤 뽑았어. 와. 중복이 한 장도 안 나오게. 이건 원래 있었던 거니까. 그거 빼면 중복이 안 나왔어요. 아, 이 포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자, 이 많은 은하들을. 몇 장이야, 이게? 여덟 장이 은하예요. 와. 일단 까볼게요. 어, 귀여워. 오. 오, 순조로워. 오케이. 이렇게만 가자. 씨. 근데 이거 종류가 몇 장까지 있지? 제, 제가 그냥 리스트를 못 봤거든요. 네 개인가? 진짜 왜 그래? 아니, 여덟 장 중에 네 장이 중복이야 이거. 근데 여러분, 아직 앨범 깡은 끝나지 않았어요. 왜냐고요? 세 장이 더 남았어. 오, 이 포카 너무 이뻐요. 이 포카랑 이거 제가 스탠드 버전.